오, 미드 빵태 한번 해볼까? 삐삐 오래삐는 그런 뜻이 있어요. 아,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조져보시는 분들이 좀 적더라고요. 트수분들도 모르시는 분들 많고. 난 진짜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근데 제 동생이 엄청 추천하더라고요. 아니라고, 이거 진짜 재밌다고. 한번 보기만 해보라고. 1화를 보는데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뭐야? 이걸 왜 보는 거지? 하고 이제 보는데 뭔가 계속 보게 됐어. 막 이제 밈 같은 게 이제 아는 게 나오니까 그런 부분만 참고 보면은 이제 다음부터 진짜 엄청 빠져들더라고요. 아니, 님 그걸 말하시면 어떡해요? 여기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내일 조져볼 예정이었는데 이걸 스포하시면 어떡해요? 근데 저도 사실 울었어요. 스포하신 김에 말하자면 저도 울었어요. 저는 진짜 <laughs> 이러면서 막 꺼이꺼이 오열했어. 으아 이러면서. 저는 그 친구를 정말 좋아했거든요. 무슨 스킨이 멋있나? 좀비 슬레이어 판테온. 이거 좀 멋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살짝 흐접해 보이게 빵테온 하자. 아, 이거 멋있어요? 오케이, 그럼 이걸로 합시다. 맞고 썼대요. 엥, 맞고 썼대요. 그러지 말자, 우리. 오호이, 미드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실수에서 도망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일이야.
죽을 뻔했네. 비즈, 이 자식? 어허. 아!
우리
아! 그런 거였나? 깜짝이야. 아, 아, 소리 틀었어야지. <laughs> 봐봐! 아니, 소리가 거의 공포영화인데? 아까 빵태 궁도 변경됐다고 들었어요. 네, 가운데 뭐 있었는데 장관도 생긴다고 들었는데 약간 미드 챔피언으로 약간 많이 버프를 해준 것 같아요. 야, 왜 이렇게 호응이 느려? 쟤 원컷 날 것 같아서 못 막겠는데? 이거 내가 1호 궁을 막아도 얘가 대간둥이로 뒤로 넘어오면 딜이 들어오니까 사려야 되지 않을까? 아. 아, 으, 아파! 아파! 뭐야. 여봐, 여봐. 이렇게 1호 궁디를 막을 수가 없어. 뭐야, 가게스 템 팔았냐고. 집을 안 간 거야? <laughs> 아니, 템을 판 거야, 집을 안 간 거야? 누가 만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아, 깼다, 근데. 어?
뭐가 맞을까요? 누구의 말이 맞을까? 집을 안 간 거다 vs 던지는 거다. <laughs> 아니, 지금 13분인데 <laughs> 던지는 거 아니야? 뭐임? 누가 맞는 거임? 잠깐만, 나도. 뭐야, 이거 이 동그란 게 버프가 됐다는 거야? <laughs> 야, 나도 궁금했어. 저도 궁금한데요. 아니, 나도 궁금해.
신의 도끼를 막고 그들을 독주자의 목백일
돌풍자 좋은 거 같은데? 아이고, 안 돼. 전화 걸고. 오, 귀여워졌어. 근데 슬로우가 없어요, 이제. 와, 아트록스. 와. 이게 안 되네. 화공펑크 사슬검. 해삐, 오래삐, 요로삐 꺼내. 얘들아, 나 궁이 10초야. Wait. Hey, hey, hey. 좀 멀리 가봅니다. 야! 야! 아트 괜찮나? <laughs> 아트 지금 시간 묻혀 들어가. 아니, 이거 어떡하냐? 잠깐만. 어딨어? 아트 진짜 지린다. 저거 이번에 선혈 포식자. 넌 뭐야? 아니, 이거 선혈 포식자 그 버프 이후로 아트가 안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all AP구나. 평소에 제가 AP만 하는데 꼭 이렇게 한 번 AD 고르잖아요. 그럼 all AD 됨. AP 할 때는 all AP 되고, 이렇게 딱 한 번 AD 하면은.
야.
야. 여기 있다고 했는데. 멀리 멀리. 어? 잠깐만, 잠깐만. 얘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얘는 맞았나? 막을 것 같은걸? 예잇! 야! 아, 진짜. 개사기 챔피언. 아, 킹받아. 넌 뭐야? 어! 야! 이래서 감정으로 게임하면 안 돼? 감사합니다. 좋은 조언이었어요.
어? 어딨어? 친구들! Bottom 친구들! Bottom 친구들! Bottom 친구들! 헤엄! 아야, 아야, 아야. 아이고, 헐, 카밀이 4대5라서 어쩔 수 없군. 근데 이건 카밀이 캐리해줄 겁니다. 포탑을 다 깨고 CS를 자기 혼자 다 먹었기 때문에 영우가 나와서 일단 카이사는 뚝딱할 수 있겠다. 뭐야. 와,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프다. 어? 할만한데? 이거 루루랑 같이 하면 되지 않나? 야, 야. 아, 이거 진짜 너프해야겠다. 너무 역겹긴 한데. 부셔버릴까? 어? 어라? 아, 우리 자야 죽으면 안 되는데. 어딨어? 아, 쟤 절로 갔네. 어휴, 카밀이 메인이었네, 우리는. 카밀 형이 말없이 타워를 미는 이유가 있었다. 아싸, 이겼다. 누구한테 주지? 루루. 으.